皆さんこんにちは 람제이센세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람제이센세입니다. 네, 오늘은 지시대명사 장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こ, そこ, あそこ, どこ. ここ, 여기, そこ, 거기, あそこ, 저기, どこ, 어디. 그럼 예문을 한번 들어볼까요? ここはバスターミナルです. 여기는 버스터미널이에요. そこはレストランです. 거기는 레스토랑이에요. バス乗り場はあそこです. 버스 타는 곳은 저기입니다. 商店街はどこですか? 상점가는 어디인가요? 네, 오늘은 지시대명사 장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나라!